슝! 여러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었나요? 이 말씀맨이 사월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아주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말씀맨이 여러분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얼른 사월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벌써 사월이 되었네요. 우리 창밖을 보면 벚꽃도 피고 개나리꽃도 피고 새들도 지저귀는데 너무 아름다운데 우리 나갈 수가 없어서 답답하죠. 말씀맨도 그렇답니다. 하지만 이 사월에는 아주 아주 기쁜 날이 있습니다. 그게 무-, 어떤 날일까요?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매일매일 사순절 말씀 쓰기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절이 있는 달이 사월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답답하지만 이 부활절로 인해서 아주 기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어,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밥도 잘 먹고 그리고 아주 기쁘고 감사하게 잘 지낼 수 있지요? 약속! 이 말씀에가 약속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지켜주세요. 자, 사월의 말씀을 한번 배워볼까요? 우리 말씀을 한번 배울 텐데 잘 보고 있다가 따라하고 꼭 잘 외우길 바래요. 자, 말씀 배울 때 우리 어떻게 했죠? 말씀 전파 짠, 짠, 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자, 한 번만 하면 잘 모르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잘 보세요. 말씀 전파 짠, 짠, 짠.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신명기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잘 봤죠? 우리 신명기 말씀 이번 달에도 잘 외우도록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우리 잘 지내고 있다가 오월 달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안녕. 슝!